I hoped we were gonna make it. He promised we would find the time. Dreaming for eternity, creating perfect memories, yeah. We hoped we were gonna make it. Little did I know that time would take us to a place where love could grow, but in a different way.
안녕하세요, 제리보이입니다. 아, 퇴근하자마자 뛰쳐나왔습니다. 아, 요즘에 캠핑도 백패킹도 잘 못 가고 있어가지고 정말 너무 답답해서 퇴근하고 뛰쳐나왔어요. 이 마음속 안에 끓어오르는 이 욕망을 풀어 헤치려고 뛰쳐나왔습니다. 뛰쳐나와서 어디 가고 있냐고요? 어, 산 위에 가서 저녁 먹으러 갑니다. 오늘 제가 갈 곳은 인왕산입니다. 저도 간만에 인왕산에 왔어요. 어, 인왕산이 짧지만 올라갔을 때 view도 좋고 운동도 되고 그래서 지금 인왕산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인왕산에 오르기 위한 코스는 여러 군데가 있는데요. 어, 가장 접근하기 좋은 곳은 경복궁역에서 올라가시는 거예요. 경복궁역 일 번 출구로 나오셔서 쭉 오시다가 우회전 하시면은 바로 인왕산 등산로 표지판을 찾으실 수 있고요. 그것을 쭉 따라가시면 등산로로 연결이 됩니다.
Bigger than they say, now looking at you, you keep me going back to those days, capable of keeping
지금 사실 일몰까지 한 사십 분 정도밖에 안 남았거든요. 그래서 조금 빠른 걸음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And the radio playing our soundtrack.
아, 저기 보이는 게 인왕산 호랑이입니다. 인왕산 호랑이. 아, 저 인왕산 호랑이가 보이면 이쪽으로 해서 좌회전 하시면 됩니다. 호랑이 안녕. 저 호랑이가 금색이에요, 금색. 뭐 물론 금도금을 한 것 같진 않지만 굉장히 럭셔리해 보이는 그런 금색입니다. 아, 저 앞에 보이는 곳이 이제 등산로 초입입니다. 지금 여기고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성곽을 따라서 쭉 올라가서 인왕산 정상을 찍고, 저는 기차바위 쪽으로 해서 쭉 넘어가서 이쪽 부암동 언저리로 하산을 하려고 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등산이네요. 같이 한번 가보시죠. 고고!
Love, tequila and bluegrass, evenings just like movie scenes.
초입부터 계단이 있어가지고 하, 거기다 마스크까지 끼니까 숨이 턱턱 막히네요. 오늘 날씨도 굉장히 습하거든요. 하... 네, 이제 성곽길에 들어왔고요. 여기서부터는 성곽을 따라가지고 쭉 올라가서 인왕산 정상으로 향하게 됩니다.
No one believed I'd take the time for realizing my own dreams and taking care of you and me. Yeah. I knew we were always gonna make it.
아, 좋다. 아, 너무 멋있다.
Little did I know that time.
이 서울에 있는 매력 중에 하나가 이 서울 시내에 이렇게 어, 멋진 산들이 좀 있다는 게 매력인 것 같아요. 남산도 예쁘고 인왕산, 뭐 그리고 주변으로는 북한산, 관악산, 뭐 도봉산 그런 멋진 명산들이 많이 있잖아요. 참 그런 부분 생각하면 서울도 참 멋있는 도시 같아요. 아, 서울 멋있게 보이네요. 인왕산은 왜 인왕산이라는 이름이 붙었을까 제가 찾아봤더니 의외로 간단합니다. 뭘 것 같으세요? 저는 왕이라는 이름이 붙어있길래 무슨 왕이랑 관련된 줄 알았더니 그건 아니고 옛날에 인왕사라는 절이 있었다고 하네요. 이름의 기원이 생각보다 별거 없었습니다. <laughs> 여기 절이 있어가지고 그냥 절 이름을 붙여서 산 이름도 지었다는 네, 그런 기록을 제가 보았습니다. 아, 벌써 이만큼 올라왔어요. 저기서부터 이렇게 서울 성곽 따라가지고 올라왔고 반대로 여기를 쭉 올라가야 됩니다.
You, you keep me going back to those days, capable of keeping track of how many nights could pass. Cheap motels and driving fast, and the radio playing our soundtrack. Broken love, tequila and bluegrass, evenings just like movie scenes, along the roads in Tennessee, dreaming of what we could be.
아, 저쪽에 해가 지려고 하고 있네요. 여기가 아직 정상은 아니고요. 여기가 첫 번째 전망 포인트예요. 정상은 저 위쪽이 인왕산 정상입니다. 진짜 멋있다. 아, 오늘 정말 어, 이 조망이 잘 터지는 날 인왕산에 올라왔어요. 그리고 어, 늦어가지고 일출 못 볼까봐 걱정했는데 다행히 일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You keep me going back to those days, incapable of keeping track of how many nights Could pass cheap motels and driving fast. And the radio.
아, 원래 제가 지나온 저 뒤쪽에 바위가 있어서 그 위에서 일몰을 보려고 했는데 이미 다른 분들이 계셔가지고 저는 예, 다른 장소를 찾아보려고 이동하고 있어요. 해가 지금 많이 내려가고 있어가지고 어, 정상에 도착했을 때 해가 지지 않을까 걱정되네요. 저 위가 정상입니다. 제가 갈 수 있다는 자만감을 가지고 빨리 한번 올라볼게요. 해야 지지마. 아이고 계단. 어, 자전거를 타는 분이 계시네요. 어, 인왕산에서도 자전거를 탈 수 있나봐요. 아, 이제 마지막 정상 가기 전에 아, 난 코스입니다. 자, 예. 저 앞에 올라가면 이제 정상 다 온 겁니다. 아, 힘들다. 아, 해가 해가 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이제 이제 다 왔어요, 다 왔어. 어, 어, 해, 해. 어, 도착. 도착했습니다. 중요한 게 일몰을 봐야 되는데 일몰을 놓칠 것 같아요. 빨리 봐야겠어요. 아, 아, 저기 보이는데 별 view가 좋지 않네. 아, 어디 갔지? 어, 저기 있다. 아, 이쪽에서 그냥 봐야겠네.
아, 네. 저는 이제 야경을 적당히 즐기고 부암동 쪽 방향으로 내려가려고 합니다. 기차바위를 지나갈 거고요. 가기 전에 좀 괜찮은 데서 밥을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진짜 야경 멋있다. 아. 네, 이제 정상에서 기차바위 방향으로 갈게요. 이쪽 방향은 사람들이 별로 안 다니세요. 거의 사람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경복궁역에서 인왕산 정상 방향으로는 등산객들이 많으신데 이쪽 부암동 방향 쪽으로는 등산객들이 별로 없으시고 그리고 상당히 어둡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이쪽 방향으로 야간 등산 하실 때는 꼭 헤드랜턴을 착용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껌껌해가지고 어, 굉장히 위험합니다. 저쪽에 서울 야경 진짜 멋있죠? 이렇게 야경을 보면서 내려갈 수가 있어요. 보이는 저쪽이 이제 고양, 일산 그쪽 방향입니다. 아, 저는 어, 더 가지 말고 여기서 밥을 먹고 가려고 합니다. 여기 view가 좋네요.
오늘 저녁이에요. 해물짬뽕 라면 밥. 이거 마트에 갔다가 발열 도시락 못 보던 거여가지고 이번에 한번 사봤습니다. 해물짬뽕 라면 밥 발열체에 들어있고요. 설명서를 읽어보니 제가 즐겨 먹는 <laughs> 바로쿡이랑 사용 방법은 똑같은 것 같네요. 네, 안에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밥이랑 라면이랑 있네요. 오, 시작됐다. 오. 아, 배고파. 이게 바로쿡에 비해서 장점이 하나가 있는데 뭐냐면 소스를 섞지 않아도 돼요. 그냥 먹어도 이미 양념이 다 되어 있습니다. 아, 다 먹었습니다. 이렇게 서울, 서울 야경을 이렇게 보면서 라면밥 먹으니까 정말 맛있네요. 이거는 그 라면의 밥에 비해서 조금 더 간편한데 맛은 라면의 밥이 조금 더 있는 것 같아요. 조금 짭니다. 그래도 뭐 이렇게 발열 도시락이 여러 회사에서 많은 맛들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다양한 맛 좀 먹어보게. 오늘 날이 진짜 좋아요. 바람도 진짜 살랑살랑 불고 춥지도 덥지도 않은 날씨입니다. 확실히 가을이 오고 있는 게 느껴져요. 바람의 선선함에서 이제 여름이 다 갔구나 하는 게 느껴집니다. 사실 요즘에 좀 개인적으로 너무 답답해가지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랬는데 어, 서울에 있는 산이긴 하지만 등산도 하고 야등도 하고 올라와서 <laughs> 기분 내면서 밥 한 끼 먹으니까 스트레스가 많이 풀리네요. 빨리 좀 코로나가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곳 찾아서 여행하던 그때가 너무 그리워요. 아, 좋다.
네, 이제 이 아름다운 view는 뒤로 하고 기차바위 쪽으로 하산을 하도록 할게요. 으야, 히짜. 아, 저 멀리 또 멋진 야경이 있고요. 아, 네, 여기 조금만 올라가면 기차바위입니다. 아, 오늘 정말로 멀리까지 잘 보이네요. 저기 롯데타워가 정말 선명하게 보이거든요. 근데 인왕산에서 롯데타워 이렇게 선명하게 보이는 날이 그렇게 흔치 않습니다. 여기 깜빡 깜빡, 예, 저기가 롯데타워입니다. 서울타워도 멋있게 보이고요. 그리고 달도 예쁘게 떴고. 자, 여기가 이제 기차바위입니다. 이 앞에 제가 불빛 비추는 곳 보이시나요? 이 바위 이렇게 위로 길이 쫙 있거든요. 이 바위가 기차바위입니다. 그래서 바위 위로 양옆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난간이 잘 설치되어 있고요. 이 위를 이렇게 걸어갑니다. 지금은 밤이라 잘 안 보이는데, 예, 여기가 크게 이렇게 바위 위에요. 아, 멋있다. 바람도 너무 시원해요 지금. 아, 이렇게 봐도 멋있고요. 그쵸? 제가 왔던 기차바위 위입니다. 네, 이제부터는 하산길이고요. 부암동 방향으로 하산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사실 뭐 전망이 별로 없고 산길이에요, 산길. 이게 뭐지? 여친가요? 뭐가 있네요. 아, 귀엽다. 아이고, 안녕. 오, 아이고. 오, 날 세네요. 어, 아, 어, 잡았다. 여기 있다. 보이시나요? 어. <laughs> 날라갔다. 날라갔네요. 잘가. 여기 내려갈 수가 있는 데인지 모르겠네. 아하, 갈 수 있구나. 아, 이야, 이렇게 계단이 있었네요. 아.
아, 이제 여기서 저는 부암동 방향 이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어, 이제 밑에 희미하게 건물의 불빛이 보이네요. 여기 성덕사에 다 온 것 같습니다. 저쪽에 집이 있는 걸로 봐서는 마을이 다 온 것 같습니다. 어, 차도 있네요. 이야, 다 왔다. 아, 다 왔네요. 마을입니다, 마을. 이제 부암동으로 내려왔습니다. 뿌듯하네요. 제가 오늘 삼 점 구칠 킬로미터네요. 사 킬로미터 정도 걸었습니다. 아, 네, 이렇게 해서 인왕산 등산을 마쳤습니다. 인왕산 안 가보신 분들 아직 있으시다면은 꼭 한번 가보세요. 인왕산 정말 낮에 가도 좋고 밤에 가도 좋고 서울의 멋진 풍경을 이십사 시간 볼 수 있어서 정말 강추드리는 산입니다. 네, 이제 완전히 다 내려왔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또 즐겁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제 영상 쉽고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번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